예. 어, 저는 그 지금 야당 의원님들께서 이제 우리 박지원 후보자께 이 좀 우려를 하고 있다. 어, 어떤 것이냐 하면은 이제 오래 정치를 하신 분이고 소위 정치 구단이란 말씀을 듣는 분이기 때문에 이제 국정원을 다시 뭐 정치화하지 않을까 이런 문재인 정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오해나 우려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과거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 후보자께서 여러 가지 발언을 하신 것들이 많이 있는데 아까 야당 의원님들께서도 지적을 하셨지만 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과거에는 오만하다, 수구 패권주의다, 뭐 박근혜 대통령처럼 될지 모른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가 대선 이후에는 또 우호적인 말씀을 많이 하셨고, 지난번 선거 때는 박지원이 문재인이다, 네, 나만큼 문재인을 도운 사람도 없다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또 대통령께서 과거에 국정원을 방문하셨을 때 그 국정원은 정권에 충성하지 말고 국민에게 충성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 하셨는데도 이번에 이 후보자께서는 문재인 대통령께 충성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이제 또 야당이 반발하는 일도 있고 했는데, 어, 앞으로는 이제 이런 우려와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 앞으로는 말씀을 좀 줄여주시고 대신에 행동으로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행동이란 것은 이제 국정원 개혁 작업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아까도 얘기가 나왔지만 이 전통적인 업무, 그러니까 남북 관계라든가 뭐 테러 위협에서 보호한다든가 또 해외 정보라든가 이런 것 외에도 경제 문제, 사이버, 환경, 보건 이런 것들 신안보에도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국정원 권한 축소, 그러니까 과도하게 주어진 권한이나 특권을 내려놓고 국내 정치 관여 부분은 아예 법제화로 차단하는 그 길을 가주시고, 국정원 내부의 위협, 위법행위 수사도 이제는 내부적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검찰, 경찰에 이관해 주시고, 또 예산 부분도 특활비로 처리해서 내역을 알 수 없게 하는 그런 거에서 어느 정도는 네. 운영비, 인건비 정도라도 분명하게 밝혀야 하고 감사원, 감사 대다, 대상이 되도록 이런 개혁을 해주신다면은 이 국민들도 후보자에 대한 우려를 거두고 국정원이 개혁의 길로 가는구나, 그렇게 믿어주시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부분적으로 검토할 일은 검토해서 의원님과 국민들이 염려하지 않도록 제 길을 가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드린 부분을 조금 자세히 말씀드린다면은 지금 국정원의 특수성을 인정해서 일반 정부기관만큼 투명성을 그동안엔 요구하지 않아 왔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외에 어떤 정부기관도 국정원을 통제하고 감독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었고, 우리 정보위도 국정원이 자료 제출이나 증언 거부 이런 것을 할 때 전문, 전문적 감독 인력 부재 때문에 국정원 감독이 어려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국정원 내 정보나 인권 전문가로 부-, 구성된 정보기관 감독기구, 일종의 옴부즈만 제도를 설치해서 감독 기능을 뒷받침하는 방안이라든가 국정원 권한 남용이나 인권 침해를 막기 위해서 감독과 조사가 가능한 외부 통제 방안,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대통령 산하에 <clears throat> 정보감찰관 제도를 설치한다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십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지정한, 지적한 말씀은 일응 이해도 되지만은 우리가 롤모델로 생각하는 미국의 씨아이에이나 이스라엘의 모사드 같은 경우에도 완전한 공개는 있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어, 지금 현재 우리 국정원 자체에서도 감사원 감사나 예산의 투명성, 특히 특수활동비 등에 대해서는 많은 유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정원법 개정 과정에서 개혁 차원에서 여러 가지를 검토해서 정보위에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국정원에서 이 과거의 그 불법적인 수사 관행이 아직도 좀 남아있다 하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부터 십구 년 팔월까지 이 간첩 조작을 목적으로 오 년간 프락치를 이용해서 광범위하게 민간인 사찰과 허위 진술서 작성 지시 등 증거 날조한 정황이 드러났는데, 결국 정권이 바뀐 후에도 그것을 그만두지 않고 계속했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고소된 내용이 사실이라면은 지금도 이 민간인 사찰의 불법적인 관행을, 그런 버릇을 고치지 못한 직원들이 남아있다는 뜻인데, 이를 폐지하기 위해서 제도적 개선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후보자의 입장이 어, 어떠십니까?
그래서 제가 제도적으로 폐기하기 위해서 법을 국회 정보위나 국회에서 책임지고 좀 통과시켜달라 하는 부탁을 올렸고요. 지금 현재 제가 파악하고 있기로는 우리 국정원에서는 그러한 간첩의 조작이나 이런 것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단 모 지방 지부에서 그러한 의혹이 있어서 지금 철저히 조사를 하고 있는 것, 검찰에 의뢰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국정원 대공수사권 이양은 대통령 대선 공약사항인데 후보자도 언론을 통해서 국정원 개혁 등 대북, 대공수사권 이관에 대한 의지를 밝히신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과거에 야당과 국정원 내부에서 상당한 반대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어떻게 그것을 뚫고 나가실 생각이십니까?
지금 현재도 우리 내부에서도 약간 우려하는 경향이 있고 또 그런 얘기를 저한테 건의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야당에서도 그러한 문제를 굉장히 염려하시는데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가 과거에 그러한 대공수사권을 활용해서 조작하고 은폐하고 이런 흑역사를 정리하는 데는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대공수사권은 청와대하고도 지난주에도 저와 조율을 했습니다. 반드시 경찰로 이관하도록 국회에서 잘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홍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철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